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 김난주TV입니다. 오늘 저는 몸에 좋은 과일 주스 통이 너무 예뻐가지고 손잡이도 달려있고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색이거든요. 그래서 버리지 않고 아껴놨다가 지금 저만의 컵이나 또 양치컵, 커피 마시는 컵, 또 치약 칫솔을 보관하는 그런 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당진에 있는 두 곳의 중학교에 강의를 나가게 됐거든요. 교무실에 가면 제 책상이 있는데 거기에 올려놓을 그런 물품 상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재료가 정말 간단해요. 바깥에 두른 이 베이지 톤의 포장지는 제가 꽃다발을 선물 받고 보관해 두었던 얇은 부직포가 되겠습니다. 얇은 부직포예요. 약간 베이지 톤의 부직포가 되겠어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구입한 레이스와 양면 테이프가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 영상을 보니까 여기 포장지를 이렇게 붙일 때 글루건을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저도 박스를 몇 개 글루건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는데 화상도 입을 수 있고 또 금방 스틱이 막대기가 닳아요. 그러면 그 교체하기도 번거롭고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다가 여기는 제가 근무하는 학원이거든요. 김난주 국어논술 스피치 학원. 쫙 보이나요? 학원에 보니까 양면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양면 테이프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길게 미리 붙여 놓습니다. 아니면 제가 이 부분은 제가 붙인 다음에 레이스를 접착한 거고요. 레이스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이는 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박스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인 거고, 여기도 글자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게 음료수 박스라는 게 금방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여기 리본 묶었던 거, 이 리본을 풀어 가지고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딱 닫았을 때 이게 음료수 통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겠죠. 그럼 저만의 아주 예쁜 물품 상자가 되겠어요. 자, 다이소에서 구입한 이 양면 테이프가 접착력이 있을까? 약간 걱정이 되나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접착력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쭉 잡아당기면 어떻게 잡아당겨? 손이 없네. <laughs> 손이 3개 있으면 좋겠습니다. 손 3개. 카메라를 지금 제가 들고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이거 한번 잡아당겨 주세요. 쭉. 자, 테이프를 잡아당겼습니다. 그런 다음 이거를 양쪽을 잘 붙잡고 박스에 있는 글자를 지울 거예요. 여기는 글자를 깨끗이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다 붙였습니다. 감쪽같이 글자가 없어졌죠? 글루건으로 하게 되면 이 글루건이 녹아가지고 이 뭉툭뭉툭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양면 테이프는 면이 아주 고르게 쫙 펴지기 때문에 훨씬 더 보기도 좋습니다. 이 뒷면은 약간 이게 짧아서 이게 면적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길이가 짧아서 이 정도만 붙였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깨끗하게 접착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어때요? 아무도 모르겠죠? 여기다가 제가 컵이나 또 치약 칫솔 또 제 물품 여기다 보관해 둘 거예요. 너무 예쁘다. 괜찮죠? 여기 딱 갖다 놔야지. 와, 예쁘다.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자, 이 안에 열어서 제가 컵을 보관합니다. 자, 제 컵을 보관해 둘 거예요. 야, 커피 타 마실 때 쓰는 이제 숟가락도 저만의 전용 숟가락도 보관하겠습니다. 살림살이는 간단합니다. 컵 하나, 숟가락 하나, 그리고 휴지. 휴지가 아무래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휴지 이렇게 딱 보관해 놓으면 언제든 제가 필요할 때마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치약 칫솔 가방은 어디 있지? 네, 여기 있습니다. 치약 칫솔도 여기다 넣어 놓으면 제가 언제든 급식 먹고 나서 양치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딱 이 정도. 이 정도만 갖춰놔도 딱 좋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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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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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너무 예쁘다. 완전 예쁘다. 그죠? 헤헤헤. 오늘 여러분에게 양면 테이프와 레이스 그리고 꽃꽂이, 꽃다발 포장지를 활용해서 이렇게 음료수 박스를 물품 보관하는 귀한 상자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쁜 상자 버리지 마시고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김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6장.